어, 정말로 너무 어, 아저씨를 크게 사랑을 해주셔서 어, 이렇게 부산국제영화제에서 또다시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된 점 어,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네, 너무 반갑습니다. <laughs>
어, 영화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일단 뭐 감독님께서 그 생각하시고 계시는 액션이 너무도 분명하셨고 또 그 액션을 무술 감독님께서 또 어, 한 삼 개월 정도 또 저랑 훈련을 하면서 어, 하나하나 세심하게 좀 잘 지도를 해주셨고요. 뭐 저는 시키는 대로 그냥 했을 뿐입니다. <laughs> 뭐 아무래도 어, 센 역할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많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어, 조금은 다음 작품이 어, 저에게도 조금 어, 무게감이 실리는데요. 뭐 또 어떤 작품을 하게 될지 저 역시 아직은 고민 중에 있고요. 아직은 모르겠습니다.
어, 음, 영화가 끝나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
들어주세요. 그리고 배우분들에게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. 아저씨 한 번씩 더 보세요.